안녕하십니까, 치킨보이입니다. 오늘은 거모교회 제가 만든 성이거든요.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. 어딨어? 간다. 네, 오늘은 제가 치킨보이 처음 한 거이기 때문에 구독 많이 해주세요. 떨어져. 저거는 책장인가봐요. 와, 진짜 크다. 진짜 요즘 사람들이 진짜 마인크래프트에서 진짜 잘 만들어요. 와, 진짜 거대하네요. 진짜 거대해요. 네, 다음으로는 또 다른 교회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더 커요, 저거보다. 더 큰데 입구를 잘 못 찾겠어요. 뭐야? 입구가 없으면 유리를 깨고 지나갈게요. 좀 이해해주세요. 입구가 없습니다. 좀 이해해주세요. 여기 있다, 입구 있다. 네, 여기서 이렇게 가면은, 우와, 큽니다, 완전. 저기 뭐야? 좀 날아서 할게요. 근데 똑같은 게 반복되네요. 저기 뭐야? 아까 봤던 저기 출구가 두 개인가 봐요. 이렇게 해서 짱 큰 교회였는데요. 잠깐만요. 완전 대박. 와, 크다. 엄청 커요. 와, 근데 계단이 없나? 이게 계단인가? 네, 아무튼 이렇게 해서 리뷰를 마치겠습니다. 그럼 많이 구독해주세요.